안녕하세요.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자, 최근에 둔촌주공을 재건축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국민평형이 무려 이십억 중반대까지 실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내년 초 입주를 앞두고 벌써부터 전세거래도 활발한데요. 아무래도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아파트인 만큼 인근 지역에도 투자자분들의 관심이 많이 쏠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올림픽파크 포레온 바로 옆에 위치한 둔촌동 모아타운 한번 분석해 볼게요. 자, 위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과 바로 길 건너에 위치를 해 있고요. 또 오 호선 둔촌동역, 여기가 이제 오 호선 이용을 하게 되면 일단은 씨비디와 지비디 어, 이용하기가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또 구 호선 중앙보훈병원역과도 거리가 한 칠, 팔 분 정도 도보 소요밖에 안 돼요. 그렇다 보니까 입지로 봤을 때는 굉장히 훌륭하고, 또 최근 들어서 여기가 이제 관리계획 승인 고시까지 떨어졌습니다. 관리계획 승인 고시가 떨어진 이후부터는 이제 뭘 해야 되냐? 조합 설립 인가를 위한 동의서를 걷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계획 단계는 다 마무리가 됐고 본격 진행 단계로 넘어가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계획상 지금 에이 원과 에이 투 구역 이 두 개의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진행하고 있고, 또 비 원 구역도 노후도로 봤을 때는 충분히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노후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일단은 관리계획 승인이 작년 말 기준으로 해서 떨어졌고, 조합 설립 동의서가 불과 한두 달 만에 한 육십 퍼센트가량 거친 상태예요. 하지만 여기 역시도 주민 반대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건물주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반대 움직임을 표시하고 있기 때문에 강동구에서 이걸 다시 원점부터 재검토하는 그런 형태로 자꾸 분위기를 끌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뭐 나머지 구역과 동일합니다. 타구역 역시도 관리계획 준비 단계에서 이미 주민 반대로 이제 재검토 혹은 해제되는 구역들도 조금씩 생기고 있는 상태에서 둔촌동 모아타운은 어떻게 갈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주변 시세 자체가 너무 훌륭하죠. 올림픽파크 포레온 실거래가 이십사억 중반대까지 있었고요. 또 최근에도 이십삼, 사억대 거래가 이제 평균적인 수준인 것 같아요. 연차는 좀 됐지만 둔촌 푸르지오, 여기가 이제 위치가 그렇게 멀지가 않거든요. 여기 있는 모아타운 지역하고 그렇게 멀지 않은 위치에 있는 십오 년차 둔촌 푸르지오는 어, 실거래가가 한 십삼억대, 그리고 호가로 봤을 때는 한 십사억 근처 정도로 형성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구축 간, 그리고 대형 단지와 중소형 단지 간의 이 가격 편차가 굉장히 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가장 최근에 분양한 더샵 둔촌프레, 여기 역시도 팔사짜리 분양가가 십사억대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높은 경쟁률로 분양이 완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역시도 굉장히 높은 분양가로 분양을 하더라도 충분히 소화될 만한 입지다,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저는 대략적으로 여기가 한 십오억대 이상은 충분히 가리라고 봐요, 분양가로는. 그래서 최근 분위기만 봤을 때는 십팔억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리고 노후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지금 추진 중인 두 개의 구역, 에이 원과 에이 투 구역을 보면 에이 원은 노후도가 많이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삼십 년 기준의 노후도는 한 삼십여 퍼센트밖에 안 되고요. 다행스럽게도 이십 년 기준, 이십 년 기준에서 오십 퍼센트가 모아타운 추진 노후도인데 이십 년 기준에서의 노후도는 육십오 퍼센트로 충분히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이 투 구역은 이보다는 조금 더 높아요. 삼십 년 노후도가 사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십오 년 기준 노후도가 육십사 퍼센트니까 제가 말하는 재개발로도 갈 법한 정도의 노후도가 찬 거는 에이 투 구역이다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서 이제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당연히 이제 삼십 년이나 이십오 년 기준 노후도가 높다는 얘기는 그만큼 단독 소유자의 비중 역시도 클 수밖에는 없다. 이렇게 또 반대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비 원 구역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노후도가 굉장히 높게 나타나는 걸로 봐서는 여기는 이제 다세대 비중이 굉장히 작겠다. 그리고 단독 다가구 소유 비중이 굉장히 높겠다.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조합원 비중 분석을 보면 이 유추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조합원 수 비중이 일단 비 원 구역, 가장 노후도가 심했던 비 원 구역 같은 경우는 단독 조합원의 숫자별 비중도 거의 오 대 오 정도 수준으로 나타나고요. 에이 원이나 에이 투는 아무래도 다세대 비중이 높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가장 노후도가 떨어졌던 에이 원 구역이 다세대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 그리고 에이 투 구역도 팔십일 퍼센트가 다세대 조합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조합원별 대지면적 비중도 봐야 되겠어요. 이 부분이 이제 조합 설립 인가를 위한 동의율에서 굉장히 크리티컬하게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거든요. 조합원 숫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의 동의, 그리고 조합원 대지 면적 대비해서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 그리고 또 다세대 제외한 나머지 조합원 중에 절반 이상의 동의를 필요로 하는 게 바로 조합 설립인가 동의서입니다. 그래서 대지면적 비중으로 봤을 때 단독 조합원 분들께서 똘똘 뭉쳐서 전부 다 반대를 한다면 이거는 사실 조합 설립인가 받기가 굉장히 어렵겠다라고 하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다행스러운 점 한 가지는 최근에 나왔었던 투기 근절 대책에서는 이 주민 제한 시의 동의율을 굉장히 까다롭게 바꿔버렸어요. 그래서 네 가지의 요건을 추가로 이런 식으로 찬성파 중에서도 비중을 또 따져야 되거든요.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둔촌 모아타운은 일 차 모아타운이기 때문에 이미 구역 지정이 된 상태여서 이런 식의 추가적인 동의 비중은 따지지 않아도 되는 구역이다. 이 부분은 좀 다행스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미 승인이 떨어진 관리계획안을 한번 보면 여기 에이 원 구역 안에 씨 원 구역, 이게 이제 기부채납을 통해서 공원부지로 조성이 되면서 여기다가 이제 공용 주차장도 같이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에이 투 구역, 여기 두 군데는 이미 이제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용도지역 종상향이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 원 구역도 추진만 되게 된다면 특혜구역으로 같이 묶여 있기 때문에 여기 역시 이 종에서 삼 종으로 종상향이 충분히 가능하다. 그래서 주민께서 원하셨을 경우에 사업 추진하게 되면 종상향을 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에이 원, 에이 투 구역 두 군데 먼저 추진을 하고 있는데 면적으로 봤을 때는 둘 다 이만 제곱미터 정도 됩니다. 한 육천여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세대수로 따지면 대충 한 육백에서 팔백 세대 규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 원 구역 같은 경우 전체 세대 육백사 세대, 에이 투 구역은 오백육십일 세대로 추정되고 있고, 그 중에서 임대주택 비중이 구십사 세대, 백육십육 세대니까 그렇게 높은 수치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상향을 해주는 것 치고는 기부채납 비중이 그렇게 높진 않다. 그리고 조합원과 일반 분양으로 빠지는 물량이 오백십 가구 그리고 삼백구십오 가구니까 전체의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가량은 분양 물량으로 빠지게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다음으로는 관리계획을 보면서 수지 분석에 대한 샘플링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관리계획상의 토지 등 소유자는 삼백십팔 분 정도로 굉장히 작은 수치로 나타나 있는데, 사실 제가 건축물 대장을 전부 다 뽑아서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해보니까 전체 토지 등 소유자 수가 조합원으로 판가름되는 주택으로, 어, 현재 돼 있는 게 사백삼십삼 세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뭘 유추를 해볼 수가 있냐면, 토지 등 소유자는 작은데 통 다세대, 건물을 다세대를 지어서 분양하지 않고 통으로 끌고 가시는 분들의 비중이, 어, 꽤나 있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고요. 또 대지 면적 사십 평 이상 가지고 계시는 단독 조합원, 그러니까 흔히들 우리가 원 플러스 원 조합원이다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의 숫자가 오십 명 이상 정도로 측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조합원 분양 물량으로 빠지게 되는 세대 규모가 굉장히 그 관리계획보다는 커질 수밖에 없겠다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수치인지를 뽑아보니까 관리계획상으로는 삼백십팔 명의 조합원이 있는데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사백삼십삼 세대예요. 전체 육백사 세대 중에 분양 물량 오백십 개에서 조합원 물량으로 사백삼십삼 개가 빠지면 사실 일반 분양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작은 평형대에서 백 개 미만밖에는 안 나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걸 기준으로 해서 한번 샘플링을 짜봤습니다. 일단 육천오십 평 대지에다가 용적률은 제가 기부채납 감안해서 임대 비율 한번 감안을 해봤더니 적용 용적률을 삼백 퍼센트를 다 받는 것보다는 한 이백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받는 수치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백육십 퍼센트 정도를 기부채납 없이 넣는 것으로 감안을 해봤고, 자, 그렇게 됐을 때 세대 비중은 오구가 한 이백칠십이 세대, 그리고 팔사가 백오십 세대, 그리고 나머지는 전용 열다섯 평, 그리고 공급 한 열여덟 평 정도 되는, 어, 사이즈로 한 팔십팔 세대 정도 뽑히게 되더라고요. 자, 그렇게 됐을 때 분양가 세팅을 일반 분양가는 평당 사천오백 정도, 그러니까 전용 사십사짜리가 한 구억 정도 분양할 것으로 측정을 해봤고요. 자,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는 일반 분양가의 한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측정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조합원 종전자산 평가 금액은 대지 면적을 단독주택과 다세대 지분조합원의 그 가중평균치로 삼천에서 한 삼천육백 정도 계산을 해서, 어, 제, 조합원들의 평가 금액을 예측을 해봤고요. 공사비 감안해가지고 비례율을 뽑아보니까 무려 백사십 퍼센트 가까이가 됩니다. 자, 이렇게 높은 비례율이 나오게 된 원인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 일단 주변 시세 자체가 일반 분양을 할 수 있는 그 시세가 굉장히 많이 높아졌고, 그래서 그것 대비해서 조합원 분양가를 비교적 저렴하게 세팅을 하더라도 조합원 분양가가 과거 수준, 과거 이 동네 시세 대비해서는 꽤나 높은 분양가를 주고서 분양을 받는 그런 시나리오가 짜여졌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기준 조합원 분양가가 십억에서 십일억, 그리고 오구 기준에서는 팔억 중반에서 구억 사이, 그 정도로 측정이 되더라고요. 자, 그렇게 되더라도 조합원분들께서는 먹을 수 있는 안전마진이 주변 시세 대비해서 굉장히 높아졌다는 걸 의미를 하니까 분담금 비중이 어느 정도 늘어나더라도 상당히 합리적인 투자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 비례율까지 여기다가 더해진다면 조합원분들께서 내게 되실 분담금이 굉장히 줄어들게 되리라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시나리오대로만 진행돼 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지금 최근 들어서 여기 역시도 지금 이 해제에 대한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강동구청에서 이 반대파 분들이 워낙 집단적으로 이 구청에다가 해제를 요구를 하다 보니까 눈치를 많이 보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을 올렸었던 그 해제에 대한 연번 동의서, 반대파들도 연번 동의서를 받아야 된다라고 조합원분들께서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한번 보면 시와 구는 반대 민원 들어오자 모아타운 관리지역 해제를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반대 의사표시가 단순 연명부에 대한 서명만 가지고 이루어졌다 이거예요. 이거 찬성파 분들 꼭지가 돌 수밖에 없습니다. 찬성파 분들이 이거 동의서 내려면요, 굉장히 자, 찬성파 분들이 이거 동의서 내려면 어제 말씀드린 대로 조합 설립 동의서, 이 검인 동의서 가지고 내야 되고요. 신분증 사본 카피해가지고 내야 되고요. 등본까지 오프라인으로 직접 내서 이 연번 동의서를 차곡차곡 언제 내는지까지 따져가면서 걷어야 인정해주는 게 동의서인데, 반대 동의서는 그냥 명단 하나 뽑아가지고 서명하면 끝이란 말이죠. 그리고 또 이걸 가지고 여러 차례 이용, 이걸 가지고 여러 차례 우려먹는 그런 행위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반대파 분들도 재개발의 연번 동의서 적용한 것처럼 모아타운도 똑같이 반대 동의서, 연번 동의서로 걷어야 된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게 이제 형평성에 어긋나지 않는단 말이죠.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강남권 모아타운입니다. 주변 시세가 올림픽 파크 포레온으로 이십억대를 훌쩍 넘겨버린 그런 지역이고요. 그리고 또 짧은 기간 안에 조합 설립 동의서가 육십 퍼센트가량 거쳤다는 거는 가장 조합 설립 인가에 가까운 강남권 모아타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조합원들 간의 갈등은 지금 굉장히 심한 상황이긴 해요. 하지만 재개발이건 모아타운이건 어떤 사업이든지 간에 어디에나 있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에 대해서 구와 서울시에서 정확한 반대 동의서에 대한 기준을 연번 동의서, 검인 동의서로 마련을 빨리 해야 된다. 지금 재개발만 할 게 아니라 모아타운 백 군데 넘게 후보지 지금 선정해놨으면 여기 역시 끝까지 갈 수 있게 빠르게 이 자구책 마련해야 된다고 봐요. 그런데 분석을 한번 해보니까 사업만 제대로 진행된다면 분양가가 너무나 세졌기 때문에 비례율은 거의 백사십 퍼센트에 가까울 만큼 충분한 구역으로 예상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넘어진다면 그런 이후부터는 다시 재개발로 가기에는 정말 오랜 세월이 걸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찬성파와 반대파가 강력하게 대립을 하고 있는데, 이거 정확한 기준 적용을 해서 연번동의서 제대로 걷어서 기준을 법적인 기준만 넘어서게 됐을 때는 반대파가 일부 존재하더라도 가게끔 만드는 게 공급을 위한 유일한 길일 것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도 넘어야 될 산은 굉장히 많겠지만 이 백 개에 가까운 모아타운 사업장들이 적어도 한 일, 이십 퍼센트라도 빨리 완성되는 모습이 이 사회에 보여줘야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매-, 아파트 매매 수요 쏠림 현상이 조금씩 조금씩 사그러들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좀 해보고요. 또 이런 때에 청약만 기다리시는 거는 내 집 마련 완전히 날아가는 겁니다. 빠르게 조합원이 되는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고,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상담과 강의 채널을 통해서 저와 말씀 나눈 후에 훌륭한 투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부동산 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